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나윤상 기자님과 함께하는 책 소개.
네네. 책 속에.
예, 뭐 전에 했었던 오일팔 관련, 어, 오일팔과 기, 예, 기념의 공간.
예. 네. 기념의 공간 정현애 선생님의 예, 예.
네네네. 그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 나갔는데 우연인지 뭐 이렇게 뭐, 어, 엄청 많이 나가가지고 지금 또 품귀 현상?
네. 음. 책이 좋으니까. 예. 네. 예. 예, 인터넷 서점에서 지금 찾으면 일시 품절로.
음. 아, 예, 예. 너무 인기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아니 뭐 책이 좋으니까.
아, 예.
예, 예. 책 책이 좋으니까.
뭐 오늘 소개시켜 주실 책은 네네네.
예. 예, 오늘도 책을 들고 나왔습니다. 예.
오늘 것은 이제 책 판매라고 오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laughs> 판매하지 않는 이제 어떻게 보면 오래된 책 이렇게 가져왔는데,
<laughs> 지금 이 책은 아, 인터넷 서점이라니까 절판이 돼가지고 지금 나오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중고서적 외에는 좀 구매하기가 힘들고, 대신에 이제 가까운 서점, 어, 도서관 같은 데에서 아마 이렇게 대여를 해서 읽어보면 좋겠다.
음, 예, 예, 도서관에서. 아니, 책도 알려주지도 않고 그, 그 이야기부터 하면은 예, 예, 궁금증을 갖다 불러일으키는데 그만큼 어, 요, 지금은 절판돼 가지고 나오지 않지만 중요한 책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볼 것이냐, 또 이제 역사를 어떻게 볼 거냐.
음, 음, 궁금하시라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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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네, 네. 예, 중요한, 예. 네. 저는 이제 딱 한마디로 이제 이 책을 정리를 한다면 제 이제 머릿속에 나라가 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네, 네.
예.
망국사를 갖다가 정확하게 짚은, 그러니까 정사와 야사를 갖다가 넘나들면서 쓴 책인데, 이것보다는 전에 이제 뭐 소개시켜준 책은 아니시지만, 뭐 동의를 하신 분이 이거 썼, 썼던 책, 어, 이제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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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예, 예.
예.
황 현 선생님이라고 하면 이제 유학자신가요?
네. 유학자시죠.
네.
천구백십 년에 절명시를 쓰시고, 예, 그 자결을 하신
그러니까 이제 하- 한일 해가지고 병탄.
병탄, 예, 예, 유학자시고요.
예, 예. 아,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매천야록이라고 하는 책을.
네, 매천이 황 현 선생의 이제 호죠. 예, 예.
아, 예, 예.
매천야록이라는 썼던 황 현 선생이 쓴 책이 있습니다.
어, 어떻게 역사 이렇게 하시는 분인데요.
네.
요즘에 유튜버 중에서도 황 현 선생님하고 이름 비슷한.
아, 황현필 선생님이.
예, 황현필 선생님도 굉장히 뭐 뛰어나게 이렇게 분석해 주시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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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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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기억하기 좋으시라고.
저 일단 뭐 책을 먼저 서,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네. 네네.
예, 책은 사실은 이제 매천 황 현 선생님 썼던 이제 오하기문이라는 책입니다.
아, 예.
예.
오하기문.
예, 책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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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뭐 가려가지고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
아, 어찌됐든 뭐 제가 좀 이렇게 키워놓으면 되는 거니까 오하기문이라는 책이고요.
네네. 네네네. 네네.
오하기문이라는 게 이제 그 황 현 선생님이 집필하시는 곳 마당에, 예, 마당에 오동나무가 있었답니다.
집필실 근처에, 예. 뭐 딸 시집보내를 보, <laughs> 아, 예.
<laughs> 예, 예. 오동나무 밑에서 썼다. 그래서 이제 오하기문이라는 게 있고, 황 현 선생님이 이제 찾아보니까 책이 이제 남아있는 게, 아니, 썼던 책이 세 권이 있어요.
네네네. 네. 예. 그러니까 썼다고, 이제 썼다는 것이 이제 밝혀진 책이 세 권이고, 기록이 있는데 이제 그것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게 많이 쓰셨는데 책으로 이렇게 이렇게 묶을 주, 묶을 수 있는 책이 세 권이었다.
예, 예, 예. 기-, 기록, 기록에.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연구자들이 <clears throat> 그 당시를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 기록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가 이제 오하기문도 찾아낸 거고, 또 하나가 이제 동비기략이라는 있는데 이 책은 아직까지는 찾지를 못했답니다.
음, 네. 예, 예, 예. 아, 이제 집필을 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네, 네, 집필했다는 기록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게 요 황 현 선생님은 우리 국사 교과서, 한국사 교과서에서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일 의식을 갖다가 고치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망국하지 않겠다, 나라를 갖다 잃지 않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셨고 어, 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자료들이 있었다 하더라도 일제에 의해서 이렇게 침탈당한 부분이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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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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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예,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고요.
네네. 예, 예.
그러나 뭐 어찌됐든 이 오하기문도 겨우 이제 발굴, 연구자들이 발굴하다 보니까 겨우 이제 어디에서 나왔다.
네. 음, 음,
아마 동비기략도 어디선가는 숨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해보게 되네요.
네. 그러면 이제 황 현 선생님이 이제 어, 역사를 갖다 기술했던 시간과 뭐 그런 어떤 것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오하기문에서는 철종시대 때부터 예, 예, 고종시대 때까지.
아, 철종. 그러니까 철종이라고 하면 뭐 어떻게 보면 외척이라고 해야 됩니까?
네. 글쎄요, 철종이라고 하면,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오늘 강화도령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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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화도령. 예, 예.
그래서 안동 김가라든지, 네네, 검,
맞습니다. 꼭, 꼭두각시로 사실은 세워진 왕이죠.
네네, 네네,
그걸 이제 그 흥선대원군 이하응이, 예, 예, 예.
네네,
뭐, 가-, 뭐, 뭐 이건 뭐 드라마에서도 워낙에 많이 나왔고,
네네네. 그러니까 철종 사후에 실제로 이제 그 다음에 있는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세워야 되는데, 뭐 김자점이라든지 뭐 그런 어떤 안동 김씨 세- 세력들이, 네,
예. 네. 네, 네, 네. 그 안동김씨 세력들이 이하응이랑 손을 잡고 그 이하응의 아들을 이제 왕으로 옹립을 시켰는데 이하응, 예, 예, 예.
음, 그 이제 그분이 고종이죠. 예.
이제 이하응이 칼을 빼들었고 개혁, 예, 개혁을 했다.
정반대로. 음, 음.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이제 민씨 집안 별 볼 일 없는 집안이라 민비를 이제 들였는데 외척, 외척이 이제 질려버렸으니까 그랬는데 이 민비라는 분도 만만치 않은 사람이어가지고 며느리하고 시아버지의 싸움이 한 삼십 년 동안 이 권력투쟁이죠.
예. 음. 외척에, 외척에 나, 아, 예, 예. 예. 권력투쟁이라고. 예.
그래서 조선이 굉장히 어지러워진.
권력투쟁 속에서도 우리가 이야기하기에는 이제 고종을 갖다가 높이 이렇게 평가하는 역사학자도 있지만, 예, 황 현 선생님도 그렇게는 안 보셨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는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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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황 현 선생님도, 예, 음, 음.
황 현 선생님도 그렇게 보지 않았는데 그 과정에서 있었던 권력 이동을 하면서 국민들은 배제되고, 네, 권력자들끼리 이렇게 싸우는 정사와 야사, 그리고 그것 때문에 외세 침략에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음, 맞습니다.
네, 그 내용을 갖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 내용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데 생생하게 와닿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네.
마치 옆에서 우리가 이렇게 영화를 보는 듯하게 그렇게 이제 에피소드처럼 쓴 게 워낙에 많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생생합니다.
음, 음. 드라마를 보듯이 이렇게. 네.
이게 이제 교과서에서 보는 거하고 전혀 다릅니다.
그, 그러면 이 책을 갖다가 볼, 볼 때 관점도 연구자적 관점보다는 이렇게 이제 어떤 에피소드 중심으로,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읽- 읽을 때 주의할 점이, 뭐 주의할 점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제가 읽어보니까 이 책은 연구자들도 많이 읽습니다.
음,
지금 이 그때 당시 특히나 동학을 연구하는 연구자들이 굉장히 많이 읽고 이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연구자가 아닌 이상이야 여기에 나오는 수십 명, 수백 명의 인물 이름,
인물이라든지 지명이라든지, 예,
지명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각종 뭐 조약의 내용, 그 다음에 아문으로 이제 열 개 아문으로 이제 편성이 되면서 거기에 나오는 이렇게 쭉 그렇죠.
예, 예. 음, 음. 기관, 예, 정부 기관, 네,
정부 기관이 해야 될 일이 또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음, 네네.
그런 것까지 굳이 다 볼 필요는 없다.
볼 필요는 없다.
그냥 쑥 넘어가도 되고.
그, 그런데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일본이 한국 침탈을 하는데 어떻게 권력을 잡아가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쿠데타 같이 뭐 일본 공사가 권총을 들고 설쳤다는 그런 얘기도 있다고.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천구백 년대가 넘어가야 대한제국이 되면서 일본이 압박을 한 걸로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 여기를 읽어보면 오, 오, 오토리 게이스케라는 공사, 공사관이죠.
그러니까 주일, 주한 공사죠.
예, 주한, 주한 일본 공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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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본 공사가 이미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이 청나라와 일본 사이의 주도권, 거기에 이제 러시아가 살짝 들어가긴 합니다만 오토리가 총을 가지고 음.
예. 음,
이미 그 저기 왕 고종을 꼭두각시처럼 조종하고 있었다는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우리, 우리는 이제 역사책에서는 그, 그 부분은 잘 안, 예.
그 부분은 잘 안 나오죠. 예, 예. 마치 고종이 자주국인 것처럼 하면서, 근데 거기에서 보면은 계속 오토리 게이스케라는 이 공사가 고종에게 말을 합니다. 전하는 독립국의 왕인데 왜 청나라에 이렇게 속국처럼 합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삼백 년, 이하응도 그런 말을 합니다. 공사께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삼백 년간 청나라를 이렇게 사대로 이렇게 한 역사가 있는데 어떻게 당장 끊으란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그렇게 해서는 도-, 자주 독립국이 되지 않는다.
음.
이러면서 계속 압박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한마디로 자주 독립국을 시켜주기 위해서 한, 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걸 다 알고 있었죠.
한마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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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그러니까 한마디로 침략을 하는데 스토리는 그렇게 만든다.
맞습니다.
요즘에 일베들이라든지 뭐 뉴라이트에서도 똑같은 이야기 하잖아요.
어. 그렇죠.
예. 일본하고 그때 당시에 권총 들고 고종을 갖다 협박했던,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토리 게이스케도 전하라고는 말을 하죠.
네.
근데 권총 들고 있어요.
음,
전하는 권총 들고 있- <laughs> 내가 너 죽일 수도 있어.
음,
이런 걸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제가 오늘 왜 근데 이 책을 들고 나왔느냐.
예.
사실은 이게 동학의 이야기가, 어, 어, 동학의 이야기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예. 동학에 대해서 이- 이분이 이제 또 유학자이기 때문에 뭐 긍정만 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네네. 유학자이기 때문에 비판을 했죠.
아, 비판을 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황현은, 황현 선, 매천 선생은 철저하게 유학자입니다.
네.
유학자이기 때문에 유학에 반대되는 건 전부 다 사학이에요.
음. 야, 예.
천주교, 천주학이라고 했죠.
음. 네네.
천주학, 동학 다 사학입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세상을, <laughs> 세, 세상을 뭐라 그래, 호도하는, 호도하는 그 나쁜 학문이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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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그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학문을 저- 접해서도 안 되고 거기에 현혹돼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다 하더라도 매천 선생님이 무조건 유학자로서만 비판을 하는 게 아니라 동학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일부 인정을 합니다.
음, 음. 역사적 배경에
역사적 배경은 음. 지방 중앙 관리가, 관리가 중앙 정치가 이미 다 썩었고 그로 인해서 지방 관리 또한 너무나 그 내간 매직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그걸 다 긁어 뭐 세금, 세금 막 먹이고 그랬지 않습니까?
썩어서, 음, 매가 매지가 안 나고, 음, 뭐 어, 동학, 그, 예, 예.
탐관오리라고 그러죠.
동학 전쟁에서 항상 나오는 게 조병갑, 예, 예, 그, 그 이야기부터 나오기 때문에
조병갑, 예. 조병갑뿐만, 조병갑은 여기서 진짜 이, 아, 세 발의 피배에 불과할 정도로 전국이 현관만 되면 그 자기네가 돈을 그 매간을 하기 위해서 돈을 썼던 걸 수십 배를 긁어 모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백성들이 굉장히 치- 비참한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나와 있죠.
세, 세 발의 피. 아, 예. 음. 그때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더라고요. 뭐 보면 아 자기가 임명을 받았어.
네, 네,
임명을 받았는데 언제 또 딴 사람하고 바뀔지 모른다.
네. <laughs> 그렇죠.
왜 그러냐면 돈을 더 많이 갖고 하고 바뀔지 모르니까 부임하자마자부터 부임하기 전부터 해가지고 뭐 어떻게 이렇게 착취를 할 것인지 그걸 갖다가 뭐 생각하고 있었다고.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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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뭐 그런 부분들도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뭐, 저기, 임오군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참. 예, 예.
뭐 그런 부분들도 우리는 그냥 이런 게 있었다.
예, 예.
교과서에서 봤는데 여기에는 세세하게 에피소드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생생하게 볼 수 있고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동학도 천팔백육십 년에 이제 수운 최제우 선생이 세웠다가 육십사 년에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삼십 년 동안 최시형 그 이 대 교주가 삼십 년 동안 닦고 이런 부분들도 나옵니다.
음, 예.
나오기 때문에 어,
그래서 동학 연구에는 도움이 된다.
아, 동학 연구자들이 이거 이 책은 무조건 지금도 연구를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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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올해가 이제 동학 백삼십 주년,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그래서 예,
아, 예. 그러니까 그런 어떤 관점에서 어, 동학이 가지고 있었던 역사적 어떤 의의를 현대적으로 보시는 것도 중요, 주- 중요하다.
네.
그 관점은 가, 가지시되, 음, 아, 예, 예.
네. 그 안에 또 뭐가 있냐면 청일전쟁이라는 게 있었는데 청일전쟁도 여기에 굉장히 생생하게 눈앞에서 펼쳐진 듯이 이 역사적 역사가 아니 흘러간 역사가 아니라 생생한 역사처럼 써 놓으셨기 때문에
음, 아, 예. 그러니까 황 현 선생님이 그걸 갖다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매우 가슴이 아프지요.
그래서 결국은, 어, 권력자, 그리고 망국해버리는 국가, 이 과정에서 뭐 고치고 뭐 이, 이거 갖다 해결하고 하는 데는 무엇이 필요하다.
네, 네, 음, 음,
국민들 또는 요 백성들이 힘들면서도 그걸 갖다가 극복하고 이겨내려고 하는 노력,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에 위정자들은 또 집권자들은 자기 권력 투쟁에만 혈안이 돼 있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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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디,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니까 그 뜻이 곧은 관리들도 있었어요.
음, 네.
근데 뭘, 뭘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전국 상황이 너무나 썩어버렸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었다.
네. 네.
다 이유가 있었다.
망할 수밖에 없었다가 아니라 백성들이 그 망한 걸 갖다가 망하지 않도록 노력한 걸 갖다가 집권자들이 또 탄압을 했다.
그렇죠. 그게 이제 그게 이제 동학 운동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마지막에 어떤 그 백성들의 처절한 몸부림이었다.
음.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항일 운동도 있었고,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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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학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어지는 의병들도 나오고 저는 그랬다고 봅니다.
의병들이 있었고 그것들을 갖다가 지켜주지 못하는 위정자들이 있다 보니까 또 신식무기에 의해 가지고 또 이렇게 굉장히 피해를 갖다가 당하게 그걸 또 극복하기 위해 가지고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그 이후에 이제 한국을 갖다가 어, 뿐만 아니라 밖으로 넘어, 넘어서 있었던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예. 이런, 이런 부분 이제 간단하게 이제 생각을 하자면, 이제 동학군이, 동학들이 이제 오는 것을 이제 정부군이 막지 않습니까?
네,
정부군하고 일본군하고 같이 이제 연합군이죠.
네,
그 조선의 정부군은 예전식으로 불 붙여가지고 조총 이제 탁 하지 않습니까?
예, 예, 화승총이라고 하죠. 예, 네,
근데 황 현 선생이 여기다 뭘 써놨냐면, 이 일본군의 총은 내부에서 폭발하기 때문에 기다릴 필요가 없었다.
음, 음,
그래서 동학의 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음, 네,
비판적인 거기 때문에 동학의 적들이 바로 맞고 꼬부러졌다.
음, 음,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일본은 이 무기체계에서 <laughs> 우리 이걸 쓰고 있는데 비가 와도 계속 쏴버렸다는 거죠.
음, 음,
예, 그런, 그런 차이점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 그랬더니 어떻든 간에 결, 결국 결론은 어떻게든지 그 문제를 갖다가 극복하겠다고 하는 것이 뭐 위정자들하고 그다음 백성들하고 이렇게 일시 일심합체가 돼야 되는데 위정자들은 자기들만 위해 가지고 자기 이익만 위해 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런 어떤 조선 망국으로 가는데 음, 그러니까 조선 망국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은 실제로 침략한 놈들이고 그 다음으로는 잘못된 부패한 위정자들이었다.
네. 음. 네. 그렇죠. 네. 예. 예. 조선 망국 사조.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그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떻게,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황 현 선생님은 또 이야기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네. 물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다 바꿔야 된다라고 곳곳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한탄을 하는 거죠. 이렇게 됐으니 어찌하여 나라가 돌아가겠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한탄을 하는데, 아, 구조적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 너무 많았고, 인물, 세세하게 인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평가를 하면서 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음, 인물 평가가 중요하겠네요.
인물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예. 그러니까 나라 팔아먹은 놈.
나라빠가.
<laughs> 그 다음에 나라 팔아먹는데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지만 동조한 놈.
<laughs> 음. 네. 동학에서도 이제 전봉준, 김개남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네.
예, 김개남 장군 이야기도 많이 나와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네. 뭐 청일전쟁 같은 경우에는 시모노세키 조약에 의해 가지고 음,
예, 그런 관계 이홍장이가 오사카를 직접 찾아가서 어, 저기 뭐 했다.
음, 음.
일본에서도 시모노세키 마, 마냥 이렇게 승전국으로서 버티는 게 아니라 이홍장이를 또 이렇게 다스 이렇게 저 뭐라 뭐라 그러죠? 이렇게 아이 뭐 그렇죠.
포용하는 듯이 예, 예,
고생했다. 우리가 그러려고 한 건 아니다. 자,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인해 가지고 대만하고 어디하고 막 할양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
자, 그런 내용까지 싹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분이 시골에서 틀에 박혀가지고 세상 물정을 모르는 이런 선비가 아니라 이미 국제적 안-, 연목을 다 가진 분이셨죠. 그 앉으셔갖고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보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대단한 거죠.
그렇든 어떻든 간에 이제 우리 요 시청자분들도 보셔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소개를 해 주십시오.
아, 예, 예, 예. 지금은 이제 절판이 됐습니다. 예, 번역 오하기문, 김종익, 옮긴이가 김종익 선생님이시고 역사비평사.
네. 네네. 네. 네네.
예, 예. 요거, 요거 꼭 그 인근 도서관에 가서 대여를 해서 한 번 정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황 현 선생님의 오하기문도 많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황현필 선생님 유튜브도 많이 보십시오.
한국에서 저는 한 번도 뵌 적이 없는데.
아하하.
<laughs> 예.
네. 뭐, 오늘도 좋은 책 소개받았고요. 어, 앞으로도 더 소중하고 좋은 책 계속적으로 이렇게 소개해 주실 거죠?
아, 예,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